우리공화당 수석대변인 인지연입니다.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우리공화당의 이십 일 주한 미국 대사관 앞 광화문 광장 우리공화당 천막당사 설치에 대한 입장입니다. 한미동맹 강화를 위한 공수처법 저지를 위한 우리공화당의 광화문 광장 천막당사 투쟁은 계속된다. 지난 십팔 일에 한국대학생진보연합 대진연이라는 친북주사파로 추정되는 대학생들이 주한 미국 대사관저를 침입했습니다. 이에 대해 우리공화당은 한미동맹에 대단히 큰 훼손을 가져올 수 있는 사안이라 보고 광화문 광장 주한 미국 대사관 앞에 이십 일 오후 열 시 사십 분 우리공화당의 천막당사 두 개 동을 세웠습니다. 이로써 광화문의 우리공화당 천막당사는 세종로 공원 쪽의 두 개 동과 함께 총 네 개 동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광화문 광장, 특히 주한 미국 대사관 앞에 우리공화당이 천막당사를 세운 이유는 한국대학생진보연합 그들의 미 대사관저 침입과 전혀 달리 대한민국의 많은 일반 국민들은 한미동맹 강화를 지지하고 미군 철수를 반대하고 있음을, 또한 지금까지 미국과 미군들의 대한민국에 대한 애정과 사랑에 대해서 감사를 표하고 있다는 이런 입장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공화당 조원진 공동대표는 국민들의 생각이 우리공화당과 같다고 믿고 있고 우리공화당이 국민과 함께 한미동맹 강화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우리공화당은 이번 주한 미국 대사관저 침입의 배후에 대해서 철저히 수사할 것을 촉구합니다. 지금도 열아홉 명 중 숫자를 줄여서 일곱 명에 대해서만 구속영장 신청을 했는데 전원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하고 그 배후에 대한 철저한 경찰과 검찰의 조사가 필요합니다. 우리공화당이 오늘로 백육십오 일째 광화문 광장에서 천막당사 투쟁을 이어가는 또 하나의 이유는 악법 중의 악법 공수처법 저지를 위해서입니다. 저들은 이제 본격적으로 공수처법 설치가 마치 검찰개혁인 양 하면서 다른 곳에다가 국민들의 신경을 쓰게 만드는 그런 꼼수에 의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국민들이 공수처법은 안 된다고 하는 상황입니다. 공수처법은 좌파 독재 정권의 장기 집권 음모라고 국민들은 생각하고 공수처법 반대 투쟁을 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친북 대학생들을 앞세워 미 대사 관저를 침입했다는 것은 국민의 여론을 다른 곳으로 돌리겠다는 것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다시 한번 천명합니다. 공수처 악법을 절대 통과시킬 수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 모든 당원 동지들과 우파 국민들이 힘을 합쳐서 악법 중의 악법, 좌파 독재 정권의 장기 집권 음모인 공수처법에 대해 반대합니다. 혹자들은 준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우리 공화당이 가장 유리하다고 하지만 우리 공화당은 연동형 비례대표제 또한 반대합니다. 그들은 소위 말하는 좌파, 친북, 종북, 주사파, 반미주의자들이 하나의 좌파 연정을 통해 장, 좌파 장기 집권 음모를 꾀하는 것이 연동형 비례대표제입니다. 다시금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와 공수처법에 대한 우리 공화당의 분명한 반대 입장을 밝힙니다. 우리 공화당은 대한민국 서울의 심장부 광화문 광장에서 우파의 당당한 목소리를 내면서 한미동맹 강화를 위해 좌파 독재 정권의 장기 집권 음모인 공수처법 저지를 위해 우리 공화당 천막당사 투쟁을 계속할 것입니다. 많은 애국 국민들의 참여와 응원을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일일 우리공화당 대변인실이었습니다.